안녕하세요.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이번 회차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마광숙은 이제 막걸리 제조에 완전히 익숙해지고 자신의 이름을 건 특별한 막걸리를 개발하며 독수리 술도가를 새롭게 개혁하려 합니다. 하지만 전통을 신봉하는 장인들과 시동생들은 광숙의 움직임을 배척합니다. 특히 독수리 형제 중 차남 오천수는 술은 우리 조상의 혼이다라며 광숙을 몰아세우고 셋째 범수는 사업성이 불투명하다며 그녀를 견제합니다. 그러나 광숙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는 몰래 막걸리 시제품을 만들어 시장에 내놓고 예상치 못한 돌풍을 일으킵니다. 이를 알게 된 오천수와 범수는 분노하며 가족 회의를 소집하지만 이미 소비자들의 반응은 뜨거워져 있습니다. 독수리 술도가 내부는 분열되는 듯 했지만 광숙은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더욱 치열한 싸움을 시작합니다. 독수리 술도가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던 진성양조 대표 윤대호는 광숙이 예상보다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임을 직감합니다. 그는 술도가 내부 직원들을 매수해 광숙의 신제품 기술을 빼돌리고 그녀의 막걸리에 대한 악성 루머를 퍼뜨려 시장에서 외면받도록 만듭니다. 광숙이 개발한 신제품이 발암물질이 검출됐다는 가짜 뉴스가 퍼지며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독수리 술도가는 하루아침에 존폐 위기에 몰립니다. 광숙은 억울함을 호소하지만 업계에서는 이미 그녀를 위험한 인물로 간주하기 시작합니다. 설상가상으로 광숙이 가장 믿었던 직원이 윤대호의 스파이로 밝혀지면서 충격적인 배신이 터집니다. 광숙은 절망하지만 그녀를 믿고 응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적들의 음모를 밝혀내고 자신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반격을 준비합니다. 광숙과 한동석의 관계는 애증으로 얽혀갑니다. 술도가와 동석의 회사가 거래를 맺으면서 두 사람은 부딪힐 일이 많아지고 감정의 골도 깊어집니다. 동석은 광숙을 철없는 여편네라며 무시하지만 그녀가 술도가를 지키기 위해 치열하게 싸우는 모습을 보며 점점 그녀에게 끌립니다. 그러나 동석에게는 또 다른 복잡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의 딸 한봄이 오강수에게 빠져들었기 때문입니다. 한봄은 강수를 향해 적극적으로 다가가지만 강수는 동석과 얽히는 것이 부담스러워 냉정하게 거리를 둡니다. 하지만 한봄은 쉽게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녀는 강수를 향한 자신의 감정을 증명하기 위해 위험한 일을 벌이고 결국 두 사람은 예기치 못한 사건을 계기로 운명처럼 엮이게 됩니다.
독수리 술도가의 공금을 횡령하고 도망갔던 독고탁과 장미애가 다시 등장하며 술도가 내부는 또 한 번 혼란에 빠집니다. 도망자 생활을 하다 술도가에서 횡령한 돈과 비밀 제조법을 이용해 새로 사업을 벌여 부를 축적한 독고탁은 이제 독수리 술도가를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 합니다. 독고탁은 오장수의 죽음으로 술도가가 무너질 것이라 확신하고 독수리 형제들을 속여 채권자들과 손을 잡습니다. 그는 광숙이 술도가를 운영하는 것이 불법이라고 주장하며 소송을 걸고 가족들 사이를 이간질하려 합니다. 그러나 광숙은 더 이상 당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독고탁의 비리를 추적하며 법적 싸움을 준비하고 시동생들과 함께 강력한 반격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독고탁과 장미애의 은밀한 음모가 세상에 드러나며 모든 것이 뒤바뀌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광숙은 독수리 술도가를 살리기 위해 해외 시장에 도전합니다. 일본과 미국의 주류 박람회에 참가하며 한국 전통 막걸리를 세계에 알리려 하지만 윤대호와 독고탁이 연합하여 치명적인 방해 공작을 펼칩니다. 박람회장에서 광숙이 만든 막걸리가 독성 논란에 휩싸이며 국제적인 스캔들로 번지고 독수리 술도가는 파산 위기에 처합니다. 동시에 내부 직원 중 한 명이 기밀 서류를 들고 사라지고 주요 거래처들이 계약을 취소하는 사태까지 발생합니다. 그러나 광숙과 독수리 형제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함께 머리를 맞대어 윤대호와 독고탁의 계략을 밝혀내고 마지막 순간에 결정적인 증거를 공개하며 반격에 나섭니다. 광숙은 끈질긴 투쟁 끝에 독수리 술도가를 지켜내고 새로운 막걸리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합니다. 그녀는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독수리 막걸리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으며 과거를 딛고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한편 동석과 광숙은 서로를 인정하며 새로운 관계를 시작합니다. 한봄과 강수의 사랑도 아름답게 결실을 맺으며 독수리 형제들은 다시 하나로 뭉쳐 가문의 명예를 회복합니다. 결국 독고탁과 장미애는 법적 처벌을 받고 윤대호의 음모도 세상에 밝혀지며 그 역시 몰락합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광숙은 가족들과 함께 술도가에서 막걸리를 나누며 미소 짓습니다. 이제야 진짜 우리 가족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마광숙의 합체로 완전체가 된 독수리 오형제의 새로운 도전이 다시 시작됩니다. 이상으로 이번 회차 예상 스토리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회차도 구독과 좋아요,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